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늘 설 특집 헤드헌터 겜블 2탄 바로 짠! 고대 오브 100개 50엑잘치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1탄은 그저께 했었고 기회와 정제 오브 5000개를 했었고 2탄은 깔끔하게 빠르게 끝나는 고대 오브 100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과연 오늘은 헤드헌터가 나올지. 자, 또 우리는 질질 끄는 거 싫어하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바로 들고 가. 요호. 뭘 들고 가냐면 요 세 친구를 들고 갈 거예요. 이 세 친구. 요 세 친구. 자, 이제 좀 떴으면. 자, 일단 웜 친구 한 명 데리고 가고요. 그리고 유니크 허리띠 다른 거. 자, 일단 부두지도, 묘지지도, 빙산지도 이 세 군데에서 할 겁니다. 천벌로. 자, 일단 첫 번째는 30개 하고 30개, 30개, 40개 가죠. 30개 먼저 쓸어 갑시다. 자, 그러면 일단 30개부터 첫 번째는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조금 빠르게 갑니다. 기만자의 허리띠, 약해진 숨결, 태양의 파동, 폭식, 빛의 매듭, 빛의 매듭, 빛의 매듭 3연타. <laughs> 아니, 야, 너, 자, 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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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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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성분쇄기. 자, 일단 여기선 20개. 웜하, 쌍둥이의 여명, 약해진 숨결, 페란두스 문장, 약해진 숨결, 카디로 빤스, 약해진 숨결, 말리가로의 속박. 자자자자, 약해진 숨결 나와 랏. 기만자의 허리띠, 약해진 숨결. 오, 약해진 숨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기만자, 오, 카디로 빤스, 기만자. <laughs> 아이씨, 자꾸 기만자요. 6개 남았고요. 매기노드 하나 더, 태양의 파동, 아, 불멸육체. 아, 헤헤헤. 불멸육체. 페란두스 문장. 자, 2개. 아, 웜하, 웜하, 제발. 카디로 반스. 자, 첫 번째 맵에서는 농락을 당했습니다. 역시는 역시였다. 자, 두 번째 맵 묘지로 가가지고 또 30개 try 하고요. 마지막 빙산지도 가서 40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일단 맵은 또 다 밀었고요. 자, 여기서 또 30개 던져봅시다. 30개. 제발. 이번엔 묘지인데 해골바가지가 이렇게 많은 곳인데 안 나올 거니? 뿅. 쌍둥이의 여명, 약해진 숨결, 빛의 매듭. 또 시작인가? 약해진 숨결, 페란두스 문장, 불멸의 육체. 아우, 김한자, 영혼 올가미. 자자자자자자, 너 됐다. 느낌 왔다. 페란두스 문장 느낌 왔죠? 카디로 반스. 좋아요. 뿅. 태양의 파동. 자, 이제 나머지 20장, 20개. 어? 아우, 워마. 워마. 김한자. 아우, 불멸 육체. 가죽 허리띠들이 곧잘 나와요. 약해진 숨결, 태양의 파동, 김한자의 허리띠 그만 나와라. 아우, 워마. 워마. 웜, 웜, 워마. 웜이 나오고, 워마. 또 너희들 설마 너는 아니겠지? 약해진 숨결. 자자자, 가자. 카디로 반스, 매기노드 허리띠, 불멸의 육체, 태양의 파동, 말리가로의 속박, 빛의 매듭, 빛의 매듭. 어우, 페란두스 문장. 자, 3개. 아우, 불멸의 육체. 아우, 워마. 아우, 거물. 하, 자, 이제 40개 남았습니다. 묘지에서도 안 되네요. 마지막 빙산지도로. 자, 요 마지막 빙산지도에서 40개 다 털어봅시다. 자, 외나무다리에서 벼랑 끝에 선 느낌으로 갑니다. 자, 여기 이 자리.
자, 이제 마지막 40개, 고대 오브 40개. 여태까지는 불멸의 육체와 웜의 허물과 폭식 다 한 번씩 봤죠? 한 번 이상 봤다는 게 문제인데. 자, 빙산지도 외나무다리 메타 갑니다. 자, 마지막 40개. 제발. 뿅. 아, 웜아. 말이 되나? 아니, 가죽 허리띠에서 가죽 허리띠로 가는데 그게 하필 또 웜일, 이게 말이 되나? 되죠. 나오는 거 보면 되는 거예요. <laughs> 태양의 파동, 약해진 숨결. 자, 그럼 너 또 혹시 가죽 허리띠로? 눈꿈, 공성분쇄기. 자, 갑시다. 아우, 약해진 숨결. 진짜 숨이 약해진다, 진짜. 매기노드, 거물, 폭식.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워마. 아, 니들 진짜, 아, 지지지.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싸우자, 씨. <laughs> 페란두스 문장. 헛! 약해진 숨결. 페란두스 문장. 아, 이 워마. 워마, 워마. 태양의 파동. 매기노드. 김한자. 영혼올가미. 헛! 불멸의 육체. 짠! 카디로 반스. 매기노드. 자, 이제 20개 남았어요, 이제 20개. 아, 20개. 진짜, 가자! 영혼올가미. 빛의 매듭. 설마, 마지막에 되려고? 아이! 마지막이고 나발이고 지금 나와라. 워마. 김한자. 핫. 아, 불멸의 육체 진짜. 아니, 헤드헌터 빼고 다 나와, 지금. <laughs> 다 나와, 씨. 아, 진짜 컴퓨터 사러 간 줄 알겠네. 다 나와, 진짜. 헛. 불멸의 육체. 2연타. 2연타예요. 자, 너다. 뿅. <laughs> 진짜 너무한다. 워마. 진짜 너무한다. 가죽 허리띠 유니크를 3연타를 줬는데 그 중에 쉐이퍼가 아니고 헤드헌터가 하나가 없네. 뿅. 페란도스 문장. 뿅. 쌍둥이의 여명. 뿅. 빛의 매듭. 자, 10개 남았어요. 라스트 10개. 라스트 10개. 뿅. 거물. 핫. 아우, 웜하. 웜하. 어우, 웜하. 진짜 웜이란 이름을 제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하고 싶다. 뿅! 페란두스 문장. 6개 남았고.
핫. 거물 5개. 핫. 빛의 매듭. 메기노드. 자, 라스트 3개. 자, 3개. 핫. 아이, 웜. 2개. 카디로 빤스. Last. Last, last. 아, <laughs> 마지막까지 웜이야. 아, 웜이, 웜에 웜에. 제대로 웜드 헌터. 역시 웜드 헌터. 역시는 역시였다. 역시는 역시였다. 역시는 역시. 아, 역시는 역시. 야, 이거는 말이 안 나오네. 자, 따져볼게요. 저번 시즌에 470액잘, 이번 시즌에 80액잘, 총 550액잘. 헤드헌터 여태까지 쓴 스택 액잘만 550액잘인데 여태까지 헤드헌터 스택은 빵. 빵입니다. 빵. 제로. 이것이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현실이고 이게 여러분들이 겪을 것이고, 뭐 누구는 떴네 안 떴네 이런 얘기 필요 없어요. 내가 떠야 돼요. 나는 안 떠. <laughs> 이게 현실이라고요? 자, 오늘 헤드헌터 겜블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디 이 헤드헌터 겜블 영상을 보시고 뜬 사람들 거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 거기는 떴잖아. 여기는 안 떴잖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자, 그럼 오늘 헤드헌터 겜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도 또 헤드헌터 겜블을 할 거니까 또 놀러와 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요. 안녕.